저기 이승엽 선수! 여기다 여기 여기 이승엽 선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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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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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입니다 여기. 예, 이승엽 선수 예 예. <laughs> 대적할 선수가 없어서 라이언 킹 홈런 왕이라는 별명도 얻으셨죠. 예, 삼십오 년간 선수 생활 하신 동안 이승엽 선수를 긴장하게 한 투수가 있긴 했습니까?
과찬이십니다. 아무리 그래도 수많은 관중들이 지켜보는 타석에 섰을 때 긴장을 안 할 순 없죠.
<laughs> 아예 이승엽 선수 하나만 더요. 예. 그래도 누가 감히 이승엽 선수에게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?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공을 던지는 투수가 아닌 이상.
빛의 속도로 공을 던지는 투수라고요? 정말 오랜만에 들어봅니다. 빛의 속도로 공을 던지는 투수. 그 별명을 처음 들은 건 천구백구십사 년 캐나다 브랜든에서 열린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.